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메타버스 웹쓰리 대표 코인인 더 샌드박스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금일 브리핑 드릴 핵심 내용으로 첫째, 샌드박스의 생태계 호재 소식, 둘째, 샌드박스의 긍정적인 통계 지표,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하시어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샌드박스의 생태계 호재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제적인 히트작 시리즈 위대한 세기가 더 샌드박스와 제휴하여 칠월 십이일 파리에서 글로벌 출시 이벤트를 개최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위대한 세기는 전세계 오억 명 이상의 시청자를 보유한 백사십 개 이상의 국가에서 방송되는 대형 히트작 시리즈입니다. 이번에 이 파트너십을 통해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에 진입한 세계 최초의 터키 시리즈이자 두 번째 글로벌 히트 시리즈가 되면서 게임 및 암호화폐 커뮤니티와 위대한 세기 팬은 더 샌드박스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경험과 아바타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이에 더 샌드박스의 씨이오이자 공동 설립자인 세바스찬 보르겟은 위대한 세기와 같이 세계적으로 찬사를 받는 터키 시리즈를 환영하고 이 중요한 지역에서 성장하는 우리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게 되어 기쁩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처럼 세계적으로 유명한 터키 티비 시리즈의 메타버스 도입은 전체 티비 시리즈, 영화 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웹쓰리 비전의 토대를 형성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역시 이 같은 대형 프로그램이 메타버스에 진출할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은 샌드박스라는 생각이 드는 기분 좋은 호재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샌드박스가 모든 사람이 오픈 메타버스 구축에 기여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변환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샌드박스는 현재 연말까지 land 소유자에게 메타버스 내에서 자신의 경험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크리에이터는 자신만의 페이지를 게시하여 홍보하고 공유할 수 있으며 토지 소유자는 지도에 자신의 페이지를 추가로 게시하여 자신의 콘텐츠를 전 세계에 선보일 준비를 할 수 있죠. 즉, 샌드박스는 크리에이터가 콘텐츠를 소유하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최고의 가상 환경이 되기 위해 구축 중이라고 볼 수 있고, 현재 유지씨에 관련하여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등 다양한 플랫폼들이 활용되고 있는데, 여기서 샌드박스라는 메타버스가 합쳐져 새로운 메타버스 가상 경험 시대의 시작을 알린다고도 할 수 있기에 향후 미래가 굉장히 기대되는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샌드박스의 사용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고용률 및 구글 검색 결과와 같은 중요한 데이터를 고려할 때 메타버스 및 GameFi 부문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은 지난 일 년 동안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에 반해 가장 주목받는 메타버스 프로젝트인 샌드박스는 최근 투자자들의 관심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죠. 구체적으로 암호화폐 분석 매체 센티멘트가 수집한 데이터에 따르면 바로 한 달 전의 수집 통계로 삼백이십팔 개의 새로운 샌드 지갑 주소가 생성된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네트워크 성장이 증가하면 증가된 힘으로 종종 토큰의 가격 상승에 도움을 주죠. 보이시는 차트는 네트워크 성장의 백삼십 퍼센트 급증이 이미 샌드 가격에 영향을 미쳤다는 걸 보여주는데, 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십삼일 사이에 십 퍼센트 상승했고, 샌드박스는 앞서 말씀드린 파리 이벤트를 개최하면서 기존 홀더들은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상태죠. 또한 투자자 수요 증가는 샌드가 가격을 회복할 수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을 확인시켜주는데, 현 상황에서 잠재적 투자자들은 칠백삼십만 개의 샌드 토큰을 구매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백칠십만 개의 토큰만 나열되어 있는 상태로 보이시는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현재 이백육십만 개 이상의 샌드 토큰에 대한 초과 시장 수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산에 대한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면 경쟁이 시작되고 가격 상승에 압력이 가해지죠. 결론적으로 신규 사용자 급증과 투자자들 사이에서 샌드에 대한 수요 증가는 중요한 강세 신호로서 샌드박스가 두 가지 성장 추세를 모두 유지한다면 홀더는 더 많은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샌드박스의 생태계 호재 소식 및 통계 지표 살펴봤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던 것은 첫째, 유명 대형 프로젝트들이 메타버스에 합류할 때는 역시나 샌드박스만한 플랫폼이 없다. 둘째, 샌드박스의 사용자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이것은 상승을 위한 전조 신호일 수 있다. 셋째, 크리에이터에 관련한 새로운 시대를 열면서 향후 엄청난 호재로 다가올 수 있다. 넷째, 종합적으로 샌드박스는 여전히 건재하게 발전 중이며 미래가 매우 기대되는 코인이다. 이 정도로 정리해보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샌드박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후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